동생은 언니에게 말처럼 취급받으며 풀밭에서 원을 그리면서 뛰어야 했는데 하지만 넘어져도 금세 일어나 계속 뛰었죠. 이들의 놀이는 아버지가 나서서야 겨우 멈출 수 있었어요. 저녁 식사 때는 식탁 아래 숨어 있었는데 오빠들이 나무를 쓰러뜨리는 사고를 쳤습니다. 하지만 모든 책임은 그녀에게 돌아왔죠. 아무리 부인해도 소용없었고 심지어 언니는 그녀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겼어요. 분노한 그녀가 집을 떠나고 싶어한 그때 다정한 아버지는 그녀를 달래기 위해 승마를 시켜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첫 승마 전날 밤 너무 흥분한 나머지 잠을 이룰 수 없었죠. 그러자 그녀는 몰래 마구간으로 들어가 경주마 옆에서 잠들었어요. 그 순간 사라진 그녀를 발견한 아버지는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었고 다음날 아침 그들은 경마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기쁘게 말을 탔지만 아버지는 충격적이게도 아무 재능을 보지 못했고 그래도 아버지는 그녀와 매일 연습을 계속하며 자신이 하는 모든 것을 가르쳐 주었죠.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실력이 늘어간 그때 10년 후 드디어 경주 데뷔를 했습니다. 그런데 경주가 시작되자 전력으로 달렸지만 역시 꼴찌였어요. 이후에도 계속 경주에 참가했지만 항상 마지막이었죠. 결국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한 그때 아버지는 포기하고 학교로 돌아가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 비극이 찾아왔는데 언니가 승마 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비통에 빠졌고 딸을 걱정한 아버지는 더 이상 그녀가 경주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는데 그리곤 격렬한 다툼 끝에 그녀는 집을 떠나 승마 코치로 일하기 시작했죠. 남자들과 함께 매일 훈련했는데 그녀가 가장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런데 그 노력이 경주위원회의 눈에 띄었고 마침내 그들은 그녀를 경주에 초대했죠. 하지만 3일 안에 5kg을 빼야 했는데 갑자기 비닐을 감고 바닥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곤 두꺼운 옷을 입고 차 안에서 히터를 틀고 앉아 있었죠. 심지어 사우나에서 밤을 새우기도 했는데 수분을 빼서 체중을 감량하려 한 것이었어요. 그리곤 계속 움직이며 마침내 목표 체중을 달성했습니다. 그 순간 지쳐있던 상태로 경주에 참가한 그녀가 놀랍게도 이전보다 훨씬 좋은 성과를 보였고 정확한 타이밍으로 여러 상대를 제쳤죠. 하지만 너무 무리한 그녀는 놀랍게도 말에서 떨어졌는데 그 순간 심각한 부상을 입어 의식을 잃었고 깨어났을 때는 움직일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싸우기로 결심한 그녀는 고통스러운 재활을 거쳐 완전히 회복했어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다시 경주하고 싶었지만 가족들이 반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노력을 아는 아버지는 결국 허락해 줄 수밖에 없었죠. 드디어 멜버른 결승전 날이 왔고 심판의 신호와 함께 출발한 그때 초반 그녀는 계속 꼴찌였어요. 이때 모두가 좌절했지만 마지막 반바퀴에서 돌파구가 생겼는데 순간 앞쪽을 바라보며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TV 앞에 아버지는 흥분해서 그녀를 향해 소리쳤고 이때 그녀는 마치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은 것 같았어요. 그리곤 고삐를 꽉 잡고 전력으로 질주했습니다. 그 순간 예상치 못하게 모든 남자 선수들을 제치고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죠. 이때 아버지와 모든 사람들이 세계 최고의 여성 기수를 위해 환호했는데 여러분은 꿈을 위해 그녀처럼 노력할 수 있으세요?